I'm a big fan. There you go. A nice rough alleyway color. Yeah, that looks great. Okay, I got it. Creepy alleyways are the best alleyways. Yeah.
짜겠다.
밥이 두 개가 들어가고.
누가 봐도 화난 사람처럼 서 있어. 개쫄음. 아, 이거. 어. <laughs> 아니, 오늘 코트 입은 거 왜 이렇게 웃기지?
비슷한 코트.
그러니까. 커플 코트.
오랜만에 입어가지고 이거 보이시죠?
야, <laughs>
줄이 왜 여기가 있냐 이게? <laughs> 이렇게.
야, 우리 오늘 진짜 비슷하다.
그죠?
여기서 가연이가 딱 눌러줘야 되는데, 그지?
가운데서 이상한 거 입고 갑자기.
<laughs> 이상한 거 입고 딱 눌러줘야지. 빨간 껴보세요. 괜찮?
예쁜데?
응?
네.
이거야?
그 색깔도 예쁘고 다 예뻐.
민트 쪽.
민트도 예뻐요.
야, 근데 이거 되게 따뜻하다.
응.
내 이거보다 훨씬 따뜻한데? <laughs> 이것도 예쁘다.
예뻐요, 그 색깔도.
뭐가 나려나? 어떤 거야?
나는 나라면 나는 민트가 좋은데 빨간색도 예쁜 것 같아요.
기대되네. 어떻게?
한참 남았는데?
아직
왜 이렇게 안 나가냐?
아, 왜 그러니까 왜 이렇게 먹고만 있지?
<laughs> 왜 그러지?
<laughs> 사슈.
사신가?
어? 사슈. 우리 오랜만에 사자들이다.
난 안 사자예요, 이제.
암사자?
응.
<laughs> 맞아? 갤러리인데?
여기로 가는 거 아니야? 일로 들어가는 건가?
해보자. 가보자.
아니, 여기 뭐
<laughs> 이거 지하실 아니야? <laughs> 지하실.
여기 가는데.
야, 사람 많다. 두 개 살까?
이거 밀푀유도 맛있을 것 같고, 딸기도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
근데 다 맛있을 것 같아. 딸기는 사야지.
근데 이거 밀푀유 너무 맛있겠다.
두 개 사.
응, 그래야겠다. 나 상관없어. 어차피 먹으면 다 똑같아.
그래, 그래, 그러자. 망원동에 있을 때 많이 갔었잖아.
진짜. 응.
우유 소금 맛있을 것 같아. 마지막.
이게 마지막 거는 아닌가 뭔가. 저 밀푀유 진짜 맛있겠다. 근데.
우리 이따 후식으로 먹자.
응. 집에 조금 있을 거예요.
어떠세요?
맛있어요. 드셔보실래요?
아니, 나 아메리카노.
근데 열려?
우리 대기 16, 1시간 반 기다려.
지금이 제일 없을 때잖아.
사람? 빵이 없는 거 아니야, 이제?
아니, 웨이팅이 제일 없을 때.
It's nothing new. You're still gonna be It's easier hating you than
뭐 먹을 거야?
저기 당근 라페 있어.
이거 아니, 안 먹어도 돼요.
괜찮아? 안 먹어? 딸기버터?
딸기 버터 바게트 샌드위치 맛있을 것 같아요.
맛있. 야, 뭔지 모르겠는데 그냥 맛있을 것 같아.
그죠? 그죠? 맛있어 보이죠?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이거 두 개랑 이거 두 개만 따로 할 수 있나요? 이거 언니 이거 두 개만.
누가 빵집에서. <laughs>
아, 네, 그거구나.
어?
영상이구나.
네, 영상이에요.
빨리 치워야겠다.
드디어 후라이팬이 1년 만에 바뀌었다. 오늘 스테이크.
이거고요.
네.
이거고.
네.
이겁니다.
네.
이거는 리틀렉 스테이크 키트고요.
뭐죠? 네.
이거는 아마 작년에도 이걸 썼을 거예요. 근데
맞아. 화려한 플레이팅을 선보였던.
네. 근데 언니 저거밖에 못 먹을 듯.
아니야. 엽떡 같이 먹자.
엽떡도 해줄게요.
좋아요. 손 씻으셨고.
네, 비누로 씻었습니다.
아주 작은 주방에서 야무지게 자라죠.
작디 작은 주방. 초미니 사이즈. 너무 비싸.
이걸 그리고 낱개로 안 판다며.
네, 그렇게만 팔아요.
얘네도 아주.
내가 고를 수... 가격도 올렸으면서
진짜 컬리 반성해야겠네.
이거 필히 내보내요, 언니.
네.
컬리 관계자분들 보고 계신가요? 이거 퀄리티 좀.
진짜 이거 샬롯이 아니죠. 이건 고구마지.
이거는 진짜, 이거는 적양파 작은 사이즈.
<laughs> 진짜. 진짜 그런 거 아니야?
그니까 모른다고 아주.
이거 진짜 합리적 의심이다.
이거 뭐 모른다고 지금 아무거나 그냥 막 넣는 거 아니야?
적양파 작은 사이즈. 이거를 아주 충분히 잘 시키네.
응. 이거보다 좀 이렇게 구워주겠습니다.
네.
태울 것 같아서.
네. 본인만의 철학이 있는.
스테이크는 제가 울프강에서 인정받은 실력이어가지고 누른 그거여가지고 또.
그니까. 울프강이 좋아요 누른. 거의 좋아요면은 뭐 영입한다는 뜻 아니야?
그니까 바로 수셰프 정도로 갑니다.
그니까. 이름도 지연 스테이크.
<laughs> 아, 왜 사는지 모르겠지만.
왜 소세지 냄새가 나지? 아, 이거 스톱에서 나는 건가?
이거 담아볼게요.
<laughs> 네. 맛있겠다.
두꺼운 거는?
응?
이렇게 두꺼운 거 되냐고. 그냥 후라이팬보다 못하다고.
그래도 잘 익었네.
잘 익었, 익기는 잘 익었어요.
응.
괜찮아.
모양이 승이 안 차서 그렇지.
예, 아니, 요즘 컬리가.
아주 잘해요. 네.
불 쳐요?
네. 불 끄고 붙일까?
네. 불을 끄면 근데 안 보이잖아.
아, 보이지.
보이나?
어, TV가 있잖아.
아, 맞다. <laughs> 바보.
진짜 왜 저러지?
죄송해요.
네.
죄송해요.
<laughs> 빵댕이 나와도 되죠? <laughs> 어우야, 좋네. 저희 2023년 수고하셨고요.
네.
2024년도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합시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laughs> 화이팅 하실게요. 너무 화이팅 하실게요.
아주 화이팅 하실게요.
무너지지 않으실게요.
난 어른이니까.
<laughs> 울지 않을게요.
울지 않습니다.
하지 않았지 이러면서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서 나도 사올라 했었거든.
이걸 여기다 일단 내려서 옮길까?
유명하다 해서. 아, 그래, 그래. 응, 옮기기.
왜냐면은 아니 그냥 너무 얕아서 많이 안 되더라고요.
너무 다, 응. 일단 다 물었으면 좋겠어.
절대 못 집어. 저거 뭐야. 장갑 끼고 해야 돼.
아니, 손님은 새 거에 내려주고 자기는 <laughs> 재탕해 먹는 주인 어떤데. 눈물 난다 정말.
그냥 두 개 하면 되는 거야. <laughs>
<laughs> 왜 재활용하냐고.
아깝다고요, 저거. 이거 한번 물 좀 넣어줄까요, 언니?
어, 어.
좀 너무 진할 것 같은데?
나 어차피 내일 늦게 일어나도 돼.
뭐 뭐냐? 뭐지?
얼었나요?
지금 괜찮나요? 어, 뭐야, 왜 이래?
아니, 한 층씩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이렇게 드리고.
아, 이렇게?
어, 크래커처럼.
<laughs> 이럴 거면.